노시환 복귀에도 한화 연패, 앞으로의 행보는? 한화 이글스의 플레이오프 꿈이 연패로 희미해지다. 한때 상위 5위 진입과 플레이오프 진출을 꿈꾸던 한화 이글스가 4연패를 당하며 위기에 처했습니다. 팀의 운명을 바꾸기 위해 영입된 김경문 감독은 이제 5위 NC 다이노스와의 격차가 6, 5경기로 벌어지면서 더욱 큰 압박에 직면해 있습니다. 연패를 막기 위한 필사적인 노력으로 이글스는 주전 4번 타자이자 3루수인 노시환을 예상보다 일찍 부상에서 복귀시켰습니다. 김 감독은 원래 노시환을 천천히 라인업에 복귀시킬 계획이었지만 팀의 수비 난조로 인해 그의 복귀를 앞당겼습니다. 한화의 진정한 대스타가 돌아왔다. 고 김 감독은 선언하며 이 젊은 재능에 큰 기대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노시환의 복귀와 에이스 투수 류현진의 등판에도 불구하고 한화는 연패를 끊지 못했습니다. 류현진은 1회에만 4실점하며 초반부터 고전했고 노시환의 수비 실책은 NC 다이노스와의 3대4 패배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패배는 한화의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의 지속적인 문제점을 부각시켰습니다. 경험 많은 김 감독은 수비가 경기의 90% 이상이라며 강한 수비의 중요성을 강조했지만 수비 중심의 라인업 구성을 포함한 그의 전략적 조정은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6월 4일 지휘봉을 잡은 이후 김 감독의 재임 기간은 일관성 없는 성적으로 특징지어집니다. 초기의 상승세는 곧 장기 슬럼프로 이어졌고 그의 지도 아래 33경기에서 14승 18패 1무라는 저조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해당 기간 동안 리그 최하위 성적입니다. 이글스의 고전은 시즌 초 높았던 기대치를 고려하면 특히 실망스럽습니다. 전 감독 최원호를 베테랑 김경문으로 교체한 결정은 팀의 플레이오프 진출 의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신호였습니다. 하지만 시즌이 진행될수록 그 목표는 점점 더 멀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현재 38승 50패 2무의 성적으로 한화의 승률은 432로 떨어졌습니다. 그들은 플레이오프 경쟁자들과의 격차가 더욱 벌어질 뿐만 아니라 5연패 중인 10위 키움 히어로즈에게 추월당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압박이 가중되면서 모든 이목이 김 감독의 해결책에 쏠리고 있습니다. 풍부한 경험으로 유명한 베테랑 감독은 이제 팀의 운명을 뒤집고 플레이오프 희망을 되살릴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 팬들과 분석가들은 김 감독이 팀의 공격 비일관성과 수비 실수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조치를 취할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몇 주가 한화에게 중요할 것입니다. 시즌이 중반을 넘어서면서 극적인 반전을 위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팀은 연승을 이어가며 상위권 팀들과의 격차를 좁혀야 합니다. 김 감독의 경험과 노시환, 류현진 같은 선수들의 잠재력이 후반기 반등을 일으키기에 충분할지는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이글스가 계속 고전하면서 팀의 장기 전략과 선수 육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노시환의 빠른 부상 복권은 그의 회복 능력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선수들을 너무 빨리 복권시키는 것에 대한 우려도 제기합니다. 마찬가지로 더그아웃과 필드 모두에서 베테랑 리더십에 의존하는 팀의 방식은 지속적인 성공을 위해 젊은 재능을 육성하는 것과 균형을 이뤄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의 현재 상황은 높은 기대, 전략적 결정, 그리고 필드에서의 실망스러운 성과가 복잡하게 얽힌 모습입니다. 팀 경영진은 시즌 초반 과감한 결정을 내려 전 감독 최원호와 결별하고 경험 많은 김경문을 영입했습니다. 이 변화는 선수들에게 상위 5위 진입과 가을야구 진출이 올해의 명확한 목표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촉매제 역할을 하려는 의도였습니다. 초기에는 김 감독의 지도 아래 팀이 개선의 조짐을 보이며 희망의 불씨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긍정적인 추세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시즌 전반기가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이글스는 하락세에 접어들었습니다. 후반기 시작은 특히 어려워서 8경기에서 단 2승만을 거두며 플레이오프 진출권과의 거리가 더욱 멀어졌습니다. 김 감독 체제하의 한화의 고전을 보여주는 통계는 매우 심각합니다. 6월 4일 부임 이후 33경기에서 14승 18패 1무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해당 기간 동안 리그 최하위 성적으로 그들이 희망했던 경쟁력 있는 모습과는 거리가 멉니다. 운명을 뒤집기 위해 김 감독은 7월 18일 NC 다이노스와의 경기에 큰 중요성을 부여했습니다. 그의 전략은 두 가지 핵심 요소를 중심으로 했습니다. 스타 선수 노시환의 복귀와 에이스 투수 류현진의 강력한 투구였습니다. 노시환의 복권은 특히 주목할 만했습니다. 이 젊은 재능은 왼쪽 어깨 부분 파열로 최소 3주간 결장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회복 속도를 보이며 단 11일 만에 라인업에 복귀했습니다. 김 감독의 노시환 조기 복귀 결정은 최근 팀의 수비 난조, 특히 대타 하주석이 빠른 땅볼에서 실수를 저지르던 3루 수비 문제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노시환에 대한 김 감독의 신뢰는 그의 말에서 잘 드러났습니다. 노시환을 가까이서 보니 좋은 점이 많습니다. 그는 이미 군 문제를 해결한 젊은 선수인데 군 문제가 해결되면 젊은 선수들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그는 정말 좋아 보입니다. 한화의 진정한 대스타가 왔습니다. 그는 한국 야구에 정말 좋은 선수입니다. NC 다이노스와의 중요한 경기를 위해 김 감독은 수비력을 우선시하는 라인업을 구성했습니다. 그는 강력한 수비가 류현진의 투구를 뒷받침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선발 라인업은 중견수 이원석, 좌익수 장진혁, 우익수 김태연, 삼루수 노시환, 지명타자 안치홍, 1루수 채은성, 포수 이재원, 유격수 이도윤, 2루수 황영묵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러한 신중한 준비에도 불구하고 경기는 한화가 희망했던 대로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평소 믿음직한 선발이던 류현진은 첫 이닝부터 고전하며 4실점을 허용했습니다. 그의 최종 기록은 실망스러웠습니다. 5이닝 83구 5안타 1볼넷 5삼진 4실점, 3자책. 이로써 류현진은 시즌 6패, 5승, 째를 기록했습니다. 노시환의 복권은 유망해 보였지만 이글스에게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온 중요한 실수로 인해 빛이 발했습니다. 1회 말 한화가 이미 0대3으로 뒤진 상황에서 류현진이 NC의 서호철로부터 이닝을 끝낼 수 있는 3루 땅볼을 유도했습니다. 하지만 노시환이 공을 잘못 처리하면서 NC의 주자 데이비슨이 3루에서 홈을 밟아 점수는 0대4가 되었습니다. 평소 믿음직한 수비수인 노시환의 이 비정상적인 실수는 부상에서 복귀한 선수를 서두르는 것의 위험성을 부각시켰습니다. 초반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한화의 공격은 활기를 보였고 경기 내내 12안타로 3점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초반 4점 차이는 극복하기에 너무 컸고 결국 이글스는 다이노스에 3대4로 패배했습니다. 이 패배로 한화의 연패는 4경기로 늘어났고 플레이오프 진출 희망은 더욱 희미해졌습니다. NC 다이노스와의 패배는 이번 시즌 한화를 괴롭히는 많은 문제들을 압축적으로 보여줍니다. 현재 그들의 성적은 38승 50패 2무로 승률 432입니다. 이는 5위 NC 다이노스와 6. 5경기 차이로 시즌이 진행될수록 점점 더 넘기 힘든 격차로 보입니다. 더욱 우려되는 점은 한화가 5연패 중인 10위 키움 히어로즈에게 추월당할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김경문 감독은 이제 제한된 시간 안에 한화의 운명을 뒤집어야 하는 어려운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한국 야구에서의 풍부한 경험으로 유명한 김 감독은 팀의 공격 비일관성과 수비 실수를 해결할 혁신적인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압박이 가중되고 있고 팬들과 분석가들은 이 베테랑 감독이 이글스를 현재의 부진에서 벗어나게 할 어떤 전략을 사용할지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상황은 한화의 장기 전략과 선수 육성에 대한 더 큰 질문을 제기합니다. 팀의 고전을 감안하면 노시환을 부상에서 서둘러 복귀시킨 결정은 이해할 만하지만 선수의 건강과 장기적인 성과의 맥락에서 재검토될 필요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더그아웃과 필드 모두에서 베테랑 리더십에 의존하는 것은 지속적인 성공을 위해 젊은 재능을 육성하는 노력.